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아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좋으신 주님께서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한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함께 모여 부르짖는 간절한 기도 가운데 귀 기울이시사 우리의 마음의 소원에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역사의 무대가 바벨론에서 메대로 바뀌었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을 계승한 메대 왕 다리오 시대에도 왕의 최측근으로 활동을 합니다. 새롭게 제국을 건설한 다리오 왕은 효율적인 통치를 위해 행정 조직을 정비합니다. 그는 백이십 명의 고관을 임명하고 그들 위에 세 명의 총리를 두어 이들을 관리하게 했죠. 고관은 왕을 대리하여 각 지방을 다스리는 총독을 가리키는데요. 이들의 가장 중요한 업무는 행정구역 안에 살고 있는 여러 민족에게 세금을 걷어 왕에게 바치는 것이었죠. 고관들은 총리에게 업무를 보고하고 통솔받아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해야 했습니다. 다니엘은 세 명의 총리 가운데 한 사람으로 다리오 왕은 그의 성실함과 뛰어남을 높이 평가해 최고의 자리에 앉히려고 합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통치 아래에서 온 지방을 다스리며 모든 지혜자의 어른으로 활동했던 것 같이 메대에서도 다니엘은 이인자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리오의 시대에도 당신을 경외하는 다니엘을 형통케 하신 것입니다. 시대마다 기득권을 가진 이들을 보면서 시기와 질투, 반역을 일삼는 이들이 존재하죠. 다니엘이 모든 이들보다 높이 평가받으며 왕이 제국의 행정 수반으로 삼으려 하자 주위 신하들이 보이지 않게 반발하기 시작합니다. 다니엘을 향한 왕의 남다른 총애를 시기하는 모든 신하가 그를 고발할 그릇됨이나 허물을 찾아보지만 그에게는 전혀 없었죠.
다리오가 다니엘을 총애했을 때는 마음의 민첩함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왕궁에서 파당을 짓고 자신의 사욕을 채우는 자들과 달리 다니엘은 열심을 다해 정직하고 공평하게 총리의 직분을 수행하던 신하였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신앙과 삶이 일치했습니다. 태만하지 않았으며 권력을 이용하여 부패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예배당 안에서만이 아닌 일상의 자리에서, 주일만이 아닌 주중 모든 자리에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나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늘 주님 앞에 있는 것 같이 정직하고 공평하게 맡겨진 일들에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우리가 갖추어야 하겠습니다. 다니엘을 고발할 그릇됨이나 허물을 찾지 못하자 주위 악한 신하들은 그의 종교적 열심을 이용한 덫을 놓기 시작합니다. 왕의 마음을 훔쳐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자를 사자굴에 넣게 하는 조서를 반포하게 하죠. 그 조서를 왕조차 고치지 못하게 만들어 다니엘을 향한 왕의 신임이 그를 살릴 퇴로마저 막아버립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이에 굴하지 않고 변함없이 하루에 세 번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삼십 일만 쉬자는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몰래 하자는 생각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권력자들에게 목숨을 구걸하기보다 목숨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 자신의 목숨을 내어 맡깁니다. 다니엘에게 왕은 왕일 뿐 신이 아니며 더구나 하나님을 대신할 존재가 되지 못합니다. 그에게 하나님을 기도의 대상에서 제외시킨다는 것은 자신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불신앙적인 행동이었던 것이죠.
악한 자들의 모든 음모가 의도한 대로 차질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왕은 너무 늦게 신하들의 악한 의도를 파악했죠. 신하들이 고발하려는 대상이 다니엘임을 알고 어떻게 해서든 구해보고자 근심하며 애쓰지만 다니엘의 대적은 한치도 물러나지 않습니다. 다니엘이 금령을 위반한 것은 분명했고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에 따라 선포된 금령이기에 왕의 권한으로 다니엘을 구해줄 길이 없습니다. 왕이면서 신처럼 대접받는 것을 물리치지 못한 어리석음이 충신을 잃을 위기를 자초하게 한 것이죠. 과연 하나님을 향해 멈추지 않는 기도로 사자굴에 들어가야 하는 다니엘의 상황은 어떻게 끝을 맺을까요? 다음 묵상이 기다려집니다. 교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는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단지 습관을 쫓아 행하는 종교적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는 믿음의 표현이었죠. 그게 확실하니 굳이 숨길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만 섬기고 산다는 것은 난관뿐만 아니라 생명을 잃을 위험도 초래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개선된 듯 보여도 여전히 악한 자의 영향 아래에 있습니다. 악한 영의 속성을 품고 있기에 신앙 때문에 박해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 순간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세상 앞에, 자기 자신 앞에 비굴하지 않으려면 오늘을 말씀에 빗대어 충성스럽게 신앙생활을 해야만 합니다. 흔들리는 마음과 눈, 발을 견고한 진리의 반석 위에 굳게 세우고 붙잡아야 하죠. 그러할 때 나의 삶에서 드러나는 다양한 모습의 신앙 행위, 즉 경건 활동을 통해 하나님의 실존이 증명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말씀 묵상과 한밤의 기도의 기도, 그리고 다양한 모습의 신앙 행위가 습관을 쫓아 행하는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진실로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고백하는 참된 신앙의 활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응원합니다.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아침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내 삶에 충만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허락하신 귀한 말씀의 은혜에 마음에 새기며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 삶에 충만하여 다스림과 통치함을 얻게 하시고 내가 원하고 바라고 뜻하는 나의 욕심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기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며 뜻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을 찾고 구하며 이루어가는 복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가정과 학업의 현장과 직장과 삶의 터전, 신앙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며 그 영광이 충만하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모든 이들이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섭리 가운데 귀하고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주님, 환절기입니다. 우리의 몸과 심령을 지켜 돌보아 주옵시고 피곤하거나 곤비하지 않도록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